아, 여기는 디엠이라는 그 프랑크푸르트 마트인데, 마트. 여기는 주로 이제 과자 뭐 이런 견과류 이런 거하고 약 같은 거 많이 파네. 약. 약 종류를 많이 파네요. 아, 여기 이제 그 화장품하고 뭐 이런 약 같은 거 파는 그런 마트, 마트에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 그 올리브영 이런 그런 마트네. 여긴 다 이런 거만 파네. 마트, 약하고 그런 거. 어. 음. 야, 여성분들이 루즈가 엄청 많구나, 종류가. 야, 이건 매니큐어 같은데. 여기는 뭐야? 야, 종류 많네, 이게. 야, 여자분들 이 매니큐어 종류가 수천 가지네, 수천 가지. 어. 야, 여기는 이제 건강식품, 뭐 약, 향수, 뭐 이런 거 파는 데인가 봐, 아마. 음. 음. 음, 굉장히 커요. 규모가 꽤, 꽤 되는 마트야. 규모가 조그만 마트가 아니라, 여기는 휴지, 화장지, 뭐 여자 생리대 뭐 이런 거 파는 데. 여기는 이제 주류, 음료, 음, 물, 생수 뭐 이런 거. 여기도 일반 마트하고 똑같은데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다양하게 종류는 많네. 여기는 이제 뭐 이것저것 뭐 많이 팔아야 또 뭐 이름 모르는 거. 어, 여기는 테이프도 팔고, 여기는 이제 뭐, 어, 뭐야 이게. 뭐 이상한 거 파네 여기. 음. 여기는 면도기. 아, 면도기 파네 여기. 음. 독일제 면도기 좋잖아, 그죠? 면도기. 음. 마트는 마트인데 이제 건강식품 뭐 이런 것도 팔고, 음. 여기는 이런, 음. 뭐 샴푸, 린스 뭐 이런 거, 뭐 헤어젤 뭐 이런 것도 팔고, 여기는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이름 모르는 거 엄청나게 많이 팔아요, 이거. 어. 그, 많이 파네. 어. 야, 여기는 주, 주로 이제 종류가 여기 이제 헤어 관련 헤어 제품 같아. 이건 헤어. 그 헤어 관련 제품도 팔고. 어, 야. 자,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